저희는 이제 그라나다를 떠나서 말라가로 갑니다. 렌트카를 다시 빌려서 남부 여행을 하고 말라가로 가는 일정입니다. Pero la tarjeta, tarjeta de crédito, ¿para qué necesitas?
Dime, amigo.
Es para tomar una fianza, para tomar una
Ah, ok, ok.
Sí, pero tenemos que salir temprano.
garantía.
¿Garantía cuánto cobra?
doscientos aproximadamente, se lo voy a confirmar ahora.
오케이. 짠! 저희가 빌린 차입니다. 저번보다는 조금 큰 걸 했는데 근데 일단 여기도 짐이 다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처음으로 운전해보는 벤츠. <laughs>
알았는데도 어려워.
역시 좋은 차는 <laughs> 차 당기는 거, 의자 시트 하나 당기는 것도 어려워요. 이걸로 당기는 거더라고요. <laughs> 한참 찾았습니다.
들어갈까 이거?
이제 저희는 네르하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 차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laughs> 출발하는데 한참 걸렸어요. 그리고 지금 위에 이 선루프는 닫지도 못했습니다. <laughs> 연 다음에 닫는 방법 몰라가지고 그냥 그렇게 가고 있어요. 한 1시간 정도 달려서 네르하 도착할 것 같거든요. 차가 조금 커서 시내 들어가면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일단은
여기 아니고 여기야?
여기야?
세 번째 아니었어?
여긴데?
아, 맞아? 아, 미안.
저기요. 우와, 바다다. 살짝 근데 물안개가 낀 것 같지 않아? 오, 근데 너무 예쁜데? 벌써 예뻐. 우와, 진짜 예쁘다. 해가 진짜 장난이 아니다. 아까 운전할 때도 진짜 뚫어질 뻔했다니까. 피부가 뚫어질 뻔했어. 이야, 진짜 진짜 눈부셔요. 하지만 너무너무 예쁩니다. 오! 우와. 아, 아, 여기도 약간 해변이긴 하네. 아, 해변이네. 오. 우와, 물 깨끗해. 물 진짜 깨끗해. 오. 이거 예쁘지 않아? 약간 동전 지갑 같은 거. 핸드메이드래. 그래서 크기가 조금씩 다른가 봐. 너무 귀엽다. 근데 뭐 들어가진 않을 것 같아, 뭐가. 근데 귀여워. 아, 위에 거 오 유로네. 위에 건 오 유로네. 귀엽다. 어, 여기였네. 아, 여기서 사신 거야? 되게 로컬 가게 같네. Hola, buenos días. Eh, podemos comprar, eh, podemos llevar eh, churros.
Sí. 에, sí? 설탕 넣을까?
아,
Sí, sí, por favor. <laughs> 길 가다가 어떤 분들이 추러스 먹는 거 보고 맛있어 보여서 여기 갑자기 들어왔어요. 근데 저희 친척 언니가 오징어 튀김 아니냐고 했어요. 진짜 큼지막해가지고 진짜 만드시나 보다. 궁금하다, 만드는 거.
너무 웃겨. 아, 진짜 오징어 튀김인 줄 알았어.
저기서 만들고 계십니다. 저게 반죽인가 봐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언니 저거 봐. 보여?
아, 어, 저러니까 오징어 튀김 같지.
저렇게 하는 건가 봐. 오. <laughs>
나 진짜로 오징어 튀김인 줄 알았어.
근데 오징어 튀김 무슨 말인지 알아? 그 약간 많이 씌운 오징어 튀김. 저에게 세 명인 걸 확인하시고 이만큼이나 줬습니다. 이게 오 유로치였어요. 오.
짭조름해. 설탕 뿌리기 잘했다.
음! 맛있네.
설탕 안 뿌렸으면 짜기만 했을 건데.
음, 음. 아, 난 세 명이라고 해서 이거 세 개를 주는 줄 알았지.
나 당황했어. 나 세 개 줄 줄 알았는데 갑자기 엄청 큰 봉투가 나오는 거야.
<laughs> 이 정도면 됐니? 그래서. 에? 당연히. Sí, dos Coca-Cola cero y una original, por favor. Y sí, para la comida, un bacalao confitado con salsa de tomate y espaguetis negro con salsa de tomate, por favor. Una ración de puntillas, por favor.
역시 튀김은 우리를 배신하지 않아.
튀김 간도 돼. 진짜 딱 맞아. 저희는 이제 점심을 먹고 이 관광 열차를 탔습니다. 이게 삼십 분 동안 여기 동네를 도는 거라고 했거든요. 오르막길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이거를 타고 구경을 한 바퀴 하려고 합니다. 또 나름 재밌을 것 같아요.
Behind to the ingenio to the left hand side is the three houses in the mountain, the big wall to the right hand side each.
<laughs> 승차감은 좋지 않은. 바로
최악의 승차감.
This little village has played a leading role in this.
어, 최악의 승차.
There are four highest mountains between three thousand seven hundred meters and three thousand nine hundred meters. Channel, there was a castle, the sugarcane honey factory, the water mills.
또, 또 다른 자동차 view다. 하하. 관광열차 투어가 너무 주차장 view만 보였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냥 걸어서 올라가려고요.
여기 골목, 이런 골목이 더 예쁘구나. 확실히 차가 없으니까.
Oh my 계단.
우와, 계단. 천천히 올라가야지 뭐. 이런 데 구경하자. 그래야지 또 올라갈 힘이 나죠.
귀엽다.
별로 안 비싸네.
어, 우와, 골목 예쁘다.
세 개의 이 유로래.
헐, 저 위에 튀어나와 있는 거 너무 귀여워.
헐, 귀엽다. 뭐가 제일 귀여워? 이, 근데 이 당나귀도 너무 귀엽잖아?
나는 이거.
더 있나 안에 들어봐.
도마뱀 튀어나와 있는 것 같은데.
어, 근데 나는 이 비누가 너무 색감이 예뻐서 선물하기 좋을 것 같아. 난 이거 너무 탐난다.
사나봐.
여기가 약간 photo spot인가 봐요. 예쁩니다. 어, 여기도 예뻐. 너무 예뻐. 파랑파랑해. 옷가게인가 봐, 근데. 어, 저기도 예쁘다. 여기는 진짜 골목골목 자기 집 앞에 발코니에도 막 식물도 예쁘게 해놓고, 그지?
이게 아기자기해. 너무 귀여워.
어, 그러니까 이 아기자기한 게 너무 예뻐.
색깔도 막 너무 예뻐.
어.
오, 귀여워.
어, 목걸이도 예쁘다.
귀여워.
목걸이 예쁘다. 귀걸이도 너무 귀여워요. 어떤가요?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언니 어떤 것 같아?
나 봐봐.
나한테 이게 낫지 않아?
어,
결국 귀여워서 이 파랑색 꽃 목걸이를 샀습니다. 오늘 약간 옷에 찰떡이어서 사자마자 바로 했어요. 여기 문이 너무 귀여워서 멈췄는데 저기 진짜 고양이가 있어요. 실제 저 고양이 주인분이 하셨나 봐요. 너무 귀여워요. 뭐죠? 봐봐.
응?
나 새끼 그냥 뱉어버려.
저 앞에 가서 물어봐야 되나?
무슨 일이지?
비상사태, 비상사태.
Hola, buenas tardes. Eh, es que se sigue retirando eh, la tarjeta, el ticket.
Ticket, eh, ¿no lo, no lo coge la máquina?
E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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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davía no he pagado. Sí.
¿Me da el número del ticket?
¿Cómo?
El número del ticket.
Ah, número de ticket trece noventa y cuatro treinta y uno.
noventa y cuatro, treinta y uno. Muy bien.
Necesito una firma, ¿vale? Si no, usted dice que usted no ha firmado. <laughs> No,
A los que se enfrenta Teherán serán mucho mayores de lo que jamás se podía imaginar. Amir Saeed Iravani.